서울에 사는 서른한 살 남자입니다. 저한테는 이 년 넘게 짝사랑한 여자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좋아한다거나 관심이 있다는 등의 말을 해본 적도 그런 행동을 취해본 적도 없습니다. 그냥 완전 혼자 짝사랑 중입니다. 그녀는 너무 사랑스럽고 밝은 미소에 마음까지도 정말 따뜻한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근데 왜 그녀에게 말을 하지 못했냐면 몇 년 전 일을 하던 중에 심하게 다리를 다쳐 지금은 휠체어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 달에 두어 번 저희 집을 방문하여 저의 말벗이 되어주고 사회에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처음에는 색안경을 끼고 그분을 대했으나 제 이야기, 그분의 이야기 등 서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서로를 조금씩 알게 되었고 동정으로만 말하는 걸 거야 하고 듣던 그녀의 말들이 어느새 사랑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이런 모습의 저를 동정심으로 보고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그녀가 너무너무 좋아집니다. 근데 말을 못하겠어요. 혹시 제 말을 듣고 그녀가 다신 안 올까봐. 그래도 제 마음을 더 이상 감추기 싫어 이렇게 편지를 띄웁니다.